동명 옷가게입니다. 옷가게. 동묘공원 반대편에 앞면에 화장실이 있고요. 예, 이게 동묘입니다. 동묘 배치도를 보면 저기 현위치에서 쭉 올라가서 내 산문을 지나 정전이 있습니다. 예, 동묘공원입니다. 동묘공원에 나무도 있고요. 여기 금머인이라고 있는데 가볼까요? 뭐인지 정확히 모르겠고, 대소인 개하마, 뭐 말에 내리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들어가면 다시 또 정원이 있고 소화기가 있고, 여기 좌우에 보면 이렇게 그림들이 있습니다. 예, 좀 옛날 그림들이라 알아볼 수는 없지만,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 반대편에도 이런 그림이 있습니다. 좀 복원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예. 쭉 둘러보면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네요. 구름이 쭉 가다 보면은 이렇게 중간 정전이 있습니다. 예. 정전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이제 꾸며져 있고, 안에는 짜잔, 관우를 모시고 있는 동묘입니다. 동묘. 관운장이 왜 여기 있는지는 그리고 재물의 신이라고도 합니다. 예, 동묘에서 그래서 이렇게 동전하고 이런 것들 판매가 <laughs> 많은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관운장을 모시고 있는 동묘입니다. 동묘 내부. 여기 동관왕묘라고 되어 있고요. 서울 동관왕묘. 보물 142호, 예, 선조 34년, 종로구 숭인동 280번지 1호. 동관왕묘는 서울 동쪽에 있는 관왕묘라는 뜻으로, 관왕묘는 중국의 장수 관우의 조각상을 두고 제사를 드리는 사당이다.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를 도와준 명나라 요청으로 1601년 선조 4년에 지어졌다.
명나라에서는 공자를 제사를 지내는 사당인 문묘처럼 관우 제사를 지내는 무묘라고 크게 숭배하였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조선 후기에 무묘를 많이 지었다. 예. 문묘는 공자고 무묘는 관우운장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동묘를 나가면, 예, 다시 동묘시장으로 이제 가게 됩니다. 밖으로 나가기만 하면 엄청난 사람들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사람들이 엄청나죠? 예, 동묘시장은 항상 붐빕니다. 약속 장소로 동묘 앞에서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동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약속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옷을 골라가기만 하면 되는 시장이 있습니다. 검철로 된 컵이네요. 국산 마스크나 가위 등 치약 칫솔들도 팔고 면도기도 파네요. 종로 자전거라고 된 오래된 간판 있는 자전거입니다. 예. 이 맛있는 국밥집 골목으로 들어가면, 동양장으로 가면 이렇게 샛길이 있습니다. 저 샛길로 가면 혜화동 파출소로 연결됩니다. 쪽 샛길을 따라서 쭉 가다가 저 끝에서 오른쪽으로 한번 휘어집니다. 여기서 갈림길에서 쭉 골목 저쪽으로 들어가지 말고 이쪽으로 왼쪽으로 가면 됩니다. 이렇게 혜화동 파출소가 나오고요. 예, 이쪽으로 지나가면 동묘 전철역 쪽으로 연결된 길이 나옵니다. 빈티지 모텔이고요. 원래 이쪽에서 노점상 하시는 분이 오늘 아침에 출근하셨다가 비가 와서 철수하셨네요. 예. 일로 쭉 나가면 전철역이, 저기 다이소가 보이는 건물이 있고요. 저 건너편에 맥도날드 있는 저기 그 동묘 앞 역 6호선 쪽으로 나왔습니다. 오늘도 동묘 투어 잘 구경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동묘는 한번 와볼 만한 곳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